네, 이차 방정식의 풀이 한번 같이 봅시다. 이차 방정식을 푸시오라는 게 무슨 뜻이었어요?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 이 소리죠. 해가 무슨 뜻이죠? 자, 주어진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. 그런데 여러분 수는 무수히 많지 않습니까? 그 무수히 많은 수 중에서 주어진 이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어떻게 찾느냐라는 거예요. 그 찾는 방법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먼저 이 성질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돼요. 여러분 밑줄 한번 꺼봅시다. 뭔지 쭉 밑줄 한번 꺼보시겠어요? 자, 뭐냐면 얘들아 지금 요 사이에 뭐가 생략되어 있게요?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 A 하고요. 자, B 사이에 곱하기 기호 생략할 수 있잖아요. 자, 요 아이가 영이 됐다. 자, 요게 이제 무엇을 의미하느냐라는 거거든요. 봐봐요, 여러분. 자, A가 영이고 자, B가 영이 아니면 여러분 등식 어때요? 성립하죠. 다시 말하면 요 아이가 영이고 얘가 영이 아니어도 등식은 성립합니다. 맞습니까? 자, 또 반대로 이번에는 A가 영이 아니고요. 자, B가 영이면 어떻습니까? 자, 요 아이는 영이 아닌데 얘가 영이라는 거예요. 그래도 등식은 성립하죠. 자, 세 번째. 자, 이번에는요. 둘 다 영이래. 자, 둘 다 영이여도요. 어떻습니까? 어, 등식은 성립하죠. 영 곱하기 영은 영이니까요. 자, 근데 여러분 이게 이제 요 아이를 통틀어서 우리는 이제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 하면 여러분 이거를 자, A가 영이거나 또는 어, B가 영이다. 요렇게 표현을 합니다. 자, 이게 무슨 소리냐면 둘 중에 적어도 하나는 영이다라는 거예요. 적어도 하나. 어, 보세요. 보세요. A가 영이죠? 자, B가 영이죠? 자, 둘 다 영이죠? 여러분 또는이라는 단어는요. 적어도라는 단어하고 똑같은 말입니다. 여러분 동그라미 해주시고요. 자, 이게 또는이 다른 말로 적어도, 다시 말하면 둘 중에 하나는 성립한다 이 소리입니다. 적어도 하나는 성립한다는 소리예요. 최소 하나는 성립해야 된다라는 거죠. 최소니까 둘 다 영 돼도 상관없지 않습니까? 그죠? 자, 그래서 얘들아, 요 아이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요. 요 세 가지를 의미한다라는 겁니다. 여기 잘 나와 있죠? 둘 다 영이다. 둘 중에 하나만 영이다를 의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다시 기억해 주세요. 또는이라는 단어는요, 우리 나중에 이제 여러분 이제 그 고등학교 올라가면 확률 이런 거 배우잖아요. 경우의 수 이런 거 배울 거잖아요. 또는이라는 단어하고 적어도라는 단어가 같다라는 것을 여러분 알아놓으시면 굉장히 편합니다. 아셨죠? 어, 자, 둘 중에 적어도 하나는, 최소 하나는 성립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. 아셨죠? 자, 그러면 우리가 요 성질을 알면은요, 이제 이차 방정식을 풀 수가 있는데, 우리가 이차 방정식 하기에 앞서서 뭐 배웠죠? 인수분해를 배웠단 말이죠. 이런 밑줄 한번 꺼볼게요. 자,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이차 방정식을 풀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보실까요? 자, 이차 방정식이 있습니다. 자, 우리 요거 인수분해 할 수 있죠? 자, 이렇게 두 인수의 곱으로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이 사실에 의해서 앞에 게 영이거나 또는 어, 뒤에 게 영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요. 자, 요 아이가 영이거나 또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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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얘가 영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
그럼 얘들아, 우리 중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때 일 차 방정식 배웠지 않습니까? 어, 그럼 이건 뭐야? x는 일이죠. 자, 이건 뭡니까? x는 삼이지 않습니까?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요. 자, 아이들이 문제 풀다가 너무 바쁘니까 이 또는이라는 이거 글씨 쓰기 귀찮아가지고 이 콤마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. 여러분, 이거는 완전히 틀렸습니다, 여러분. 자, 또는이라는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이 세 가지를 모두 가지고 있거든요. 근데 내가 이 콤마라고 해버리면 자, 뭡니까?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다. 둘 다 영 되는 경우 요 한 가지만 얘기하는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이거 서술형에서 정말 중요한데요. 자, 아무리 바쁘더라도 콤마를 쓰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또는이라는 단어를 꼭 적어주셔야 된다라는 거. 여러분, 콤마는 수학적 기호로 뭔지 아십니까? 이 콤마, 이 콤마는요, 수학적 기호로 그리고를 얘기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하고 또는은 완전 다른 의미죠. 반드시 서술형일 때 또는이라는 단어를 꼭 적어주셔야 합니다.